돈가스 3개 주세요. 우동 2개 주세요. 한 300인분 양이 되는데 오늘 점심에 대부분 나가고 홀 직원이 아예 없습니다. 이렇게 매장이 큰데도 불구하고 푸드코트처럼 식판을 가져갔다가 반납하는 시스템이에요. 100건이 좀 안 됐고 200만 원 정도 지금 나왔고 홀 매출만 나온 거고요. 지금 배달 매출은 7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오, 270만 원 정도 찍은 거네요.
예. 1억 2,700 정도 매출 4월 달에 발생을 했습니다. 외식업은 직원 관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장이 더 열심히 안 하면 직원들은 당연히 그만둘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원들보다 1시간, 2시간 더 일찍 오고 더 늦게 가고 힘든 일은 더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강남구 대치동 학원가에서 수제 두툼 돈가스 전문점 운영하고 있는 39세 허영준입니다.
<laughs> 매장이 엄청 크네요.
만나입니다. <laughs> 한 40평 정도 되고 좌석수로 따지면 70석 정도 됩니다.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1년 6개월 정도 됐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키오스크로 해갖고 홀 직원이 아예 없습니다. 이렇게 매장이 큰데도 불구하고 푸드코트처럼 식판을 가져갔다가 반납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럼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11시부터 영업을 하는데 오전에 좀 준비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좀 일찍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엄청 우렁차시네요.
키도 크고 등치도 크고 목소리도 많이 큽니다. 저희 점장분이시고요.
아, 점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돈가스 업계에서 20년 이상 근무를 하셔갖고 굉장히 베테랑이십니다.
오, 스카우트를 하신 거네요.
네, 그렇죠. 일 잘하십니다.
<laughs> 전에는 어떤 일을 하신 거예요?
특급 호텔에 있을 때는 그 한식 조리사로 일을 했어요. 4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 식품회사에서는 R&D랑 메뉴 개발 업무를 한 8년 동안 했었습니다. 프랜차이즈 회사에서는 메뉴 개발하고 영업 업무 3년 정도 했었습니다.
가게 차리기 위해 필요한 업무들은 다 하신 거네요, 그 전에.
네, 그렇죠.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고 창업을 하고 싶잖아요. 때마침 창업 자금도 다 세팅이 됐고 해서 창업을 했는데 그때가 코로나 한참 시기여서 굉장히 힘든 시기였거든요.
맞아요.
코로나니까 홀 매출이 저조했는데 배달을 활성화시켰어요. 대치동만 한 게 아니라 강남구 전체를 배달을 다 시작하면서 배달 고객이 홀로 찾아오시고 홀 고객은 또 맛있다고 배달로 찾아주시니까 이게 계속 선 순환 구조를 만들어서 매출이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그럼 저번 달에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어요?
잠시만요. 4월달 매출인데요. 홀 매출만 한 거고요. 배달 매출까지 같이 정리된 게 있는데 2,700 정도 나왔고 1억 2,700 정도 매출 4월 달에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게 잘 나오기까지 많은 과정이 있었을 것 같은데.
외식업은 직원 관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장이 더 열심히 안 하면 직원들은 당연히 그만둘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원들보다 1시간, 2시간 더 일찍 오고 더 늦게 가고 힘든 일은 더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건 뭐예요?
고물단지 고기냉장고인데 수제 등심 돈가스가 있고 치즈 돈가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숙성을 시켜 놓는데 300인분 양이 되는데 오늘 점심에 대부분 나가고 이따 점심부터 또 돈가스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많아 보이지만 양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여기는 대치동이면 대치동 키즈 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여기 주변이 대치동에서 아파트가 가장 많은 지역이라서 가족분들 많이 오고 학생분들 많이 옵니다.
여기 이렇게 책이 많아요?
장사를 하다 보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겠더라고요. 틈날 때마다 책을 구입해서 읽고 있고, 저희 직원분들도 이런 책들을 좋아해서 교육용으로 책을 많이 사서 구비를 해두고 있습니다.
이거 다 밥이에요?
저희는 그때그때마다 밥을 하거든요. 밥이 추가 비용이 없이 무한제로 드실 수가 있어요. 밥도 그렇고 국도 그렇고 그냥 원하시는 대로 푸짐하게 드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습니다.
여기도 책이 있네요.
예, 여기도 책이 있고요.
<laughs>
맛은 기본이지만 무조건 푸짐해야 된다는 제 철학이 있어서 사실은 제가 먹어도 남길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부담 없이 셀프 포장 해가시라고 이렇게 세팅을 잘 해놨습니다. 남았는데 싸달라고 하면 되게 눈치 보이잖아요. 포장대가 있어서 만족도가 좋습니다. 저희는 고객님들한테 눈치 안 줍니다. 스타벅스처럼 공부하셔도 되고 책 보셔도 되고, 왜냐면 홀이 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터디 카페가 아니라 스터디 식당이네요.
예, 좋은 책이 있으니까 읽고 가시라고 이렇게. 예.
이제 11시 각 지났는데 벌써 주문 들어온 거예요?
손님 오시기 전에 배달 들어옵니다. 돈가스 아이템이 좋은 게 홀도 되고 포장도 되는데 배달이 정말 많다.
매출이 1억에서 1억 2천 정도 나오는데 마진은 어느 정도 돼요?
변동폭은 있지만 35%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처음에 돈가스를 선택하신 거예요?
커피라든지 햄버거 하면은 프랜차이즈들이 1000개, 2000개, 3000개 되잖아요. 돈가스 브랜드는 100개 넘는 게 거의 손에 꼽힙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돈가스 브랜드를 만들어갖고 한 1000개 이상 만들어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해서 창업하게 됐습니다.
벌써 들어갔네요.
돈가스 3개 주세요. 우동 2개 주세요.
수납을.
미니소바 4개, 직화낙지 하나 있습니다.
사장님이 웍을 잡으시니까 되게 작아 보이는데요?
아, 제가 등치가 커갖고 이게 직화 낙지인데 돈가스 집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나갑니다.
이건 뭐예요?
낙지 실 중량만 250g을 드려요. 매콤해서 여성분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모짜 하나, 수제 3개 부탁드립니다.
돈가스 두께가 엄청 두껍네요.
돈육 생등심 200g인데 두께는 3.5cm에서 4cm까지 갑니다. 맛있게 드세요.
몇 학년이세요 혹시?
고3이요.
자주 오세요?
네, 여기 위에 학원 다녀. 마제소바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간도 잘 돼 있고 고기 씹히는 느낌이 좋아서 맛있어요.
대학은 어디로 가고 싶어요?
성균관대요.
뭐 드시고 계신 거예요?
마제소바랑 치즈 돈가스 세트. 치즈가 잘 늘어나고 맛있어요. 웬만한 유명한 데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수능 만점 받고 다시 오겠습니다.
뭐 이렇게 잘 되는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일주일에 돈가스집 두세 군데는 꼭 가봐요. 유명하다고 그러면.
아, 진짜요?
다른 데 맛집들 가서 한번 먹어보고 저희게 어떤 게 떨어지는지, 어떻게 하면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지 벤치마킹을 정말 많이 다니거든요. 상대방을 알아야지 저희가 이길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질이라든지 양도 중요하지만 계속 메뉴 개발을 하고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게끔 맛있게 대접하는 게 저희 비법인 것 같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네.
원하시는 대학에 꼭 가시길 바랄게요. 이거는 손님분들이 드시는 거예요?
저희가 먹는 간식이에요. 사장님이 준비해 주시는 건데 원하는 거 있으면 시켜주시고 다 저희 간식이에요.
오. 밖에 직원분들을 위해서 음료수 차려놓으셨던데.
다른 건 몰라도 직원분들 간식하고 음료수는 꽉꽉 채워놓습니다. 회식 같은 거를 자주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직원들 시간을 많이 뺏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회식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간식을 꽉꽉 채워놓고, 특히나 이제 더워지니까 음료수를 열심히 채워놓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들 간식 냉장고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직원분들의 이탈률 많이 없어집니다.
이제 좀 한가해졌네요.
또 저녁에 한참 바쁘거든요.
쉴 새 없이 돌아가네요. 주말에는.
예.
11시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1시 좀 넘었거든요.
네.
매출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알고.
지금 매출이 영수 건수가 하나가 모자라네요. 100건이 좀 안 됐고 200만 원 정도 지금 나왔고, 홀 매출만 나온 거고요. 지금 배달 매출은 방금 전에 제가 집계해보니까 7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오, 270만 원 정도 찍은 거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좀 쉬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닙니다. 지금 이제 바쁜 거는 지났고 근처에 저희 영카츠 가맹 1호점이 있는데 점검하러 가는 길입니다.
아, 그럼 그쪽으로 움직이시는 거예요?
예, 한 10분 거리 되거든요.
얼마나 땀 흘려 일하셨으면 마스크 자국이.
항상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보람이 있어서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차인가요?
예.
여기가 대치동 학원가라고 하셨잖아요. 학원가로 가게를 차리신 이유가 뭐예요?
강남 대치동 학원가랑 잠실 학원가에서 분식 아이템이죠. 돈가스류의 아이템들이 그쪽 상권에서 1등을 하면은 전국 어디 가도 경쟁력이 있다고 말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선은 대치동 학원가, 잠실 학원가에서 인정을 받고 전국으로 한번 하고 싶어서 전략적으로 학원가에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아, 창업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외식업을 좋아하고 하고 싶다라고 해도 좋아하는 거랑 창업하는 거는 정말 틀립니다. 우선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창업하는 게 가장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동종업계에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최소한 6개월, 1년을 한번 해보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실패의 가능성을 줄이고 성공할 가능성을 계속 키워나가는 거죠. 여기가 잠실학원 사거리입니다. 사거리 코너 자리에 있거든요. 대로변에 있습니다.
점주님이신 거예요?
가맹 1호점 점주님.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배달도 그렇고 홀도 그렇고 항상 문제점이 발생을 해요.
음,
그러면 저한테 전화 오시면은 그때그때마다 안 되는 것들을 풀어줘야지 가맹점 관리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1년 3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우연히 음식을 먹으러 아이들하고 갔다가 가성비가 너무 좋고 저희는 주부니까 먹어보면 알잖아요.
그쵸, 그쵸.
재료 이런 게 신선함이 느껴져서 사장님한테 관심을 가지고 여쭤봤죠.
내고 싶다, 이렇게.
네네. 그리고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오랫동안 프랜차이즈에서 근무하셨고 그래서 믿고 매달렸습니다.
아, 그럼 요즘은 매출 어느 정도 나오세요?
4월 달 기준으로 배달까지 해서 8천 살짝 넘었습니다.
업무 다 보신 거예요?
아, 예. 짧지만 굵게 고충사 적어갖고 다 해소해 드려야지 관계가 오래오래 갈 수가 있거든요.
이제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다시 또 바빠지는 시간이거든요. 일손을 도우려고 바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첫 1호 가맹점이 저렇게 잘 되니까 기분이 좋으시겠네요.
매일매일이 전쟁입니다. 기분 너무 좋고 어떻게 보면은 한 가정을 또 책임지고 있고 거기에 딸린 직원들도 책임지고 있는 거잖아요.
음,
지금 장사가 너무 잘 되고 성업하다 보니까 너무 저한테 이제 고맙다고 표현도 많이 해주시고 그때마다 정말 보람차고 이 직업을 잘 선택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정말 뿌듯합니다.
오늘 촬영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바쁜 일상을 담다 보니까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어요.
<laughs>
항상 이렇게 바쁘긴 한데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앞으로 사장님이 이루고 싶은 목표 같은 게 있나요?
돈가스 브랜드에서 1등이 한번 돼보고 싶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돈가스 브랜드가 100개 넘는 게 손에 꼽히거든요. 돈가스 브랜드도 커피와 패스트푸드와 같이 1000개 이상 오픈하고 싶은 게 저의 꿈이자 목표입니다. 3년 내에는 꼭 이뤄보고 싶습니다.
오늘 촬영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돈가스 한번 먹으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